근데 그 배경음악이 내 것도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예. 들려요? 아, 그래요?
금지 영웅을 선택할 차례입니다.
나나? 난다, 소리. 어, 누가 인보를 싫어하는 사람이 저 말고 또 있군요.
오 초 남았습니다.
아, 안전자산이.
아예, 아예 나오네.
그러니까 나온다니까요?
하드 서포트. 오, 좋네. 미드. 아, 이렇게 잡히는구나.
아, 네.
어, 좋네.
뭐 좋다고 해야 될지.
얘, 이래놓고 서포트 안 하면 열받지.
음, 그쵸. 덜 받죠.
그럼 성이 양씨지.
<laughs> 양양실에. 어. 근데 좋다, 이렇게 오히려. 삼 위 매치 찾을 때. 그렇지 않나요? 야, 지원인데 길상권 찍을 거야?
음,
제정신이 아니구나, 너. <laughs> 지- 너 지원, 야, 이, 우리 양씨, 뭐, <laughs> 첫 판에 만난 거야, 지금?
지원인데 땜장이. <laughs> 어, 아,
어, 지원인데 기술단 찍는 거야?
영웅을 선택할 차례입니다.
아우, 기술단이네.
아, 정말
아, 근데 너무 웃긴다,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
굉장히 웃기네요.
너 수정이 할 거니?
엠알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정이, 수정이 뺏겼다, 나?
영웅을 선택할 차례입니다.
미스터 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처구니가 없다. 어, 그림자를 할까? 자키로 해야지.
그래.
나 자키로 좋아하는데.
나도 좋아해. 자키로.
나 하드 서폿인데 지금 자키로로 해야겠어, 꼭?
음.
어우, 도타. 월요일날 그 팔십 분 경기 이후에 저는 도타 처음이에요. 사실 요새 저는 도타에 대한 애정이 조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어, 네, 들어.
도타에 대한 애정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 나.
아, 저요? 전 원래 예뻐요.
네?
네?
아니, 채팅창이요.
미스터 추님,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저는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
아, 오늘 그거 등을 갈았어요. 저희 이거 방 불이
네.
어.
나갔었잖아요.
조명빨이랍니다. 잠시, 잠시, 잠시만.
이제 경기 시작해서 신경 쓸 틈이 없어요.
네. 좀 이따 다시 올게요.
어, 이게 그 역할을 정하고 랭크 매치를 이렇게 돌려봤는데 이렇게 정해져서 나오니까 되게 좋네요.
네. 괜찮네요.
폭풍령 정신 차려.
왜요? 퐁퐁이, 퐁퐁이. 그러니까 저 세 명이 팀인 것 같기도 하고, 파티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막내는 막두사입니까?
네, 메두사 했습니다. 뭐, 나가세임도 있고.
음, 막두사를 보실 수 있겠군요.
근데 쟤는 누가 믿은가?
영웅을 선택할 차례입니다.
요술사가 믿은가?
근데
드로우가
드로우?
막두사랑 나가세이른하고 붙으면 누가 이겨?
누가 더 잘, 잘 걷는가?
잘 크냐?
<laughs> 나가도
어.
나가도 파밍이 되게 필요한 애 아니에요?
분산을 보더라서요. 맞아요.
저기, 저기에 있는 자연의 예언자가 정글 싹 다 먹고
드로우는, 어이구, 드로우는 뭐가 많이 바, 엄청 버프가 됐네. 뭐 이렇게 좋아졌어, 뭐가?
저거? 적어진 지 좀 됐는데? 전, 저한테 패치노트가 안 들어오고 있는.
아, F, F.
그리고
아, 길잡이 바꿔야겠다.
저긴 드로우 미드의 요술사 오프에 나가 세이프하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근데 서폿이 없어. 나가가 서폿일 수도 있겠네요.
자연예언자 서포트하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열받습니다.
아,
자연예언자. 현상금 서폿이고.
음...
자, 제일 경기.
일단 잠시 제 화면으로 좀 넘겨볼게요. 소리가 나는지 봐야 되거든요.
제일 경기 시작합니다. 아, 솔랭하고 파티랭이 통합됐어요?
솔랭 칼랭이 통합됐어요?
아, 그러면 저 레벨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는데?
그 통합이 어떤 통합이에요? 통합 안 됐는데?
거기 푸님 통합이 어떤 통합이에요? 그냥 그 계급적 통합인가요?
이게 뭐야? 코어랑 서포트 뭐야?
코어 서포트가 뭐야? 레- 아, 엠엠알이 이상하게 바뀌었네요?
엠, 네, 엠엠알 날라갔어. 삼천 넘었는데. <laughs>
아, 평균 된 거야?
아니, 코어 서포 뭐야?
우리 한 삼천이백 정도 됐었잖아.
아, 왠지 개인이 전섭이 안 잡히더라.
아,
아, 진짜요? 아, 파티를 해도 그냥 서포트면 서포 점수, 코어하면 코어 점수.
아, 열 게임 난 다시 하래.
어, 엥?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저는 그 개인 랭크를 정말 이거, 어, 전설 올릴 때 딱 했었거든요.
코어를 안 해서 그런가 보다. 한 판 하면 나와요?
음,
일인대 십오 잘못 표기했다고 합니다. 전 아까 한 판 했거든요.
아,
근데 나 왜 코어랑 서폿이랑 똑같냐, 거의.
난 서포트만 하나.
아, 서포터가 더 높아.
똔지님 안녕하세요.
세상이 저를 코어를 하게 냅두지 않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손님이 안녕하세요. 근데 코어를 했는지 서포트를 했는지 어떻게 알죠?
어, 내 엠엠알. 아, 스샷을 찍어놨어야 되는데.
아, 메두사 이 스킨 없고 한 번도 못 이겼어요. 한, 한 판 했지만 이거 스킨 없고도.
그 정도면 옷 바꿔 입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니까요. 아, 더 세 보이는데 분명. 와, 진짜 번쩍번쩍하네요. 황금.
얼음끼리 잘 맞길 바라겠습니다.
황금 좋아, 황금.
어, 렉이 있나?
저 안 갈렸네요.
왜 자키로가 이렇게 버벅버벅 움직이지?
자키 원래 버벅버벅 움직여, 이게.
뭔가 느낌이
턴이 좀 안 되게.
되게 무거워요, 나는 게. 몸이.
커서 그래요. 바이퍼 얼마나 경박스럽습니까? 뿅뿅뿅 개가 달조각 같은 거 사면 난리예요.
아, 로, 나 맞다. 사파야지. 이거 깃발 있는데 정성스럽게 돌 밑에 파볼게.
그거요? 그걸 왜 안 보내주죠?
에이, 쌩쌩하네.
사악한 운이 나왔게 나, 나왔다는데? 나가 일로 왔네? 나가 서폿은 아니고.
너무 예뻐라, 나가 꼬리 봐. 이 뭐야, 아무도 없어? 어디 갔어?
그럼 정글 도는 사람들은 표시가 어떻게 됩니까? 요새 정글 엄청 많은데.
도타는 정글러 직업이 없잖아요, 원래. 야, 메두사 마나 빼는 거 진짜 짜증나겠다.
음. 그리고 자키와도 짜증날 것 범위 공격이라.
현상금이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으니까.
아, 현상가 없을 것 같아요.
저 위에 있어요.
자연의 현자가 그 정급에 들어간 것 같아서 지금.
아, 자연현자 아니에요. 저기 서 있어요. 세이프 쪽에.
아, 그래요?
음.
쟤네 그럼 뭐예요? 왜 이번 식으로 왔을까? 정글 돈 사람 엠엠알 까야죠. 정말 승집이 납니다, 승집이.
<laughs> 엠엠알 까야 합니까?
네.
어, 나 어떡해? 매우 시무룩해졌어.
뭐?
소리가 안 나.
음.
아예 그 스피커에서도 소리가 안 나요?
왜 그러지? 아까 형, 코코아님이 게임하실 땐 잘 났는데?
어, 둘째가 그 캠을 켜는데 계속 지장이 있네요.
그니까요.
제 목소리는 들려요? 아,
당연하죠.
예.
그거, 그거랑 상관없지? 그래도 켜야지. 왜냐면 오늘 엠알초님께서 예쁘다고 해주셨기 때문에 다시 출근을 하겠습니다.
예쁘다고 해주셔서.
칭찬은 소리가 안 나도 둘째를 춤추게 하기. 어, 우리 그 파티 거기 누구지? 곰돌이 있는데 완전 환원다. 근데 저는 지금 매우 진지하게 막타를 먹고 있기 때문에.
아, 신속하다.
매우 진지하게 먹고 있습니까?
난 스턴이 없는데.
아, 왜 저쪽으로 가시지?
폭풍령이 올까? 폭풍령 신속화 필요 없나?
폭풍령 물병 있을 건데?
올병인데 왜 룬을 먹으러 안 옵니까? 야, 여기 있잖아.
물병이 지금 꽉 차 있거든요. 냅둬요.
그냥 내가 먹어?
실버님하고 같이 하는데 실버님은 확실히 감이 죽으신 것 같습니다.
아, 냅둬, 냅둬, 냅둬.
음.
그냥 냅두면 알아서 뭐 할 거예요.
현상금 왔다. 아깝네요.
그니까요.
스턴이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걸.
조심하고 있어, 여기 파밍할 때. 뭐 현상금이 활약을 별로 못해가지고 아직 뭐, 예,
음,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 아직은. 저도 아가님을 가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나갔어요,
아, 소리가 안 들리니까 답답해. 뭐가 어디서 오는지 스킬을 뭘 맞는지도 모르겠어.
그럴 것 같네요.
답답하죠.
저는 이 판만 하고 제 컴퓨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저기 연막 쓰고 어디 가니 너네?
근데 왜 이렇게 어려운 길로 가냐, 험난한 길로. 잡았다. 들어오네. 어봐? 소용돌이를 안 쓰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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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뭐하니? 야, 뭐하니? 그럼 잡아야지.
지금 폭풍령이 좀 이상했어요.
이야, 얄미운 현상금을 잡았네요. 야, 아니야, 아니야, 폭풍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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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뭐, 얘 본체였어?
어, 본체예요.
본체인지 모르고 그냥 저거 했어.
에이, 쳤네.
아, 아깝다.
아, 본체예요.
쿵 깔을 걸.
잡았다. 아, 본체인 줄 몰랐구나.
어, 그래갖고 그냥 크립 뺏어 먹으려고.
의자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위에 난리 났어.
의자님 안녕하세요.
의자님 어서 오세요. 일단 요 안에서 파밍하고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거기 와드 없으니까.
군단사령관도 있습니까? 짱.
아, 여기서 저거 한 번만 더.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이야,
어우, 저 바퀴벌레 진짜.
요싸 잡으려고 진짜 몇 명이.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잡기 힘든 게
어, 안 돼! No! 야!
아.
아! 와드 잘못 심었어. 파란 거 심었어야 되는데. 으! 내 와드. 내 와드. 내 와드. 요술사 들어온다. 아, 에이토스. 이야.
나
현상금. 야, 진짜 안 죽는다, 요술사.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가 저기서 울고 있는데요?
궁을 안 쓰지?
이상하게 울었어요.
어, 그러네요. 아깝네요. 궁사가 결투 피해가 축적이 됐으면 좋을 텐데, 좋았을 텐데.
현상금. 자, 어검을 뽑은 군단이가
현상금을 낚아챌 수 있을 것인가? 두둥.
두둥 들어오다. 세 가지.
아, 궁사 저 못 잡았냐? 나, 아, 저 요술사 못 잡아요, 저거.
야, 요술사가 죽지를 않아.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laughs> 야, 요술사 거의 레이드야, 레이드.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좀 확실해졌습니다.
음, 미니맵을 안 보는 것 같아요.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봐줘.
야, silence 너무 길어. 에이,
아, 나 쟤 너무 싫어, 요술사.
군단이가 궁이 없나?
궁 아까 그분한테 썼어요.
없구나. 수정의 스턴! 아, 안타깝다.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야, 저걸 잡네. 야, 자키로 너무 느려. 어이구야.
어이구, 힘들다. 어이구.
아, 저 군단이 잡을 수 있을까?
풍형이 문제 아니야?
어, 들어와! 들어와, 살려줘!
야, 어, 뭐야.
양, 안 돼!
어, 도대체 왜 서폿이 먼저 나가는 거야.
아이, 나가 구경하다가.
미쳐버리겠네. 아.
수정아, 너 안 가냐? 네가 현실 뿌려줘야 될 거 아니냐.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켜놨던 상황이라서
저기 수정이가 싸우고 있는데.
치료가 안 터지대 아직.
야, 뒤에 자연의 예언자 어검입니다. 어검의 꽃까지. 아, 메두사 치료각 나왔구나.
야! 폭풍령! 아니 폭풍령 빼자. 너, 너 마나 없잖아.
너 만화가 없잖아, 만화가.
나 웬만하면 가겠는데 뺍시다.
잘했어요.
근데 군단에 현실값 여섯 개나 들고 있어? 근데 왜 뿌리진 않니? 어, 뿌렸어, 뿌렸어.
빨리 뿌렸어, 너. 궁 때문에? 아, 궁.
야, 쟤, 쟤 되게 빠르다.
요술사 뒤에.
요술사 나 가고 있어. 요술사 뒤에 있고.
아, 치료각 샀어. 아, 저. 아이, 변태 같은 요술사. 아, 진짜. 오, 예. 이, 나의 숭고한 희생을 잊지 말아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밀어야겠네요.
을 쓸 만큼 다 썼어요.
네. 아, 그럼 새로 사면 되냐고?
새로 사면 다시 십 초예요?
안 되더라고요.
어, 그거 맞아.
안 되더라고요.
우리도 항상 궁금했던 건데.
제가 거기서 해봤어요. 야, 우리 빼야겠는데?
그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메두사 안 돼. 메두사 안 돼. 아, 나가 여기서 왜 궁 써?
야, 쟤도 스턴, 쟤도 스턴, 나도 스턴, 쟤도 스턴. 풍형 가질 수 있지?
어디 갔어?
나이스.
아. <laughs> 얘 너무 얘네 흩어져서 예쁘게 서 있는데? 아이, 저 치료강. <laughs> 진짜 이럴 거야?
저 치료강 풀돌 때까지 저 못 잡아요, 저거. 불가촉이 참 성가십니다. 아, 우리 팀에 있는 폭풍령이 저걸 잡아줘야 되는데 폭풍령이 저걸 안 잡네.
풍령아, 롬 먹어. 더블 데미지 먹고 뛰어. 넌 할 수 있어. 잘 깨고 있어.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려갈까요? 어, 뭐 봤어.
드로?
현상금.
상금 빼죠.
오, 안 돼.
아, 이때 딱 그게 있으면 좋은데.
야, 어딨어?
염동력이.
어딨어, 현상금?
빼죠?
너 일로 와, 빨리 와.
빼죠, 빼죠. 현시 안 맞았잖아.
현시 들고 있으니까 안 와.
누가 현상 먹었어?
현시 따고 뿌려라.
너 죽겠다.
아, 안 돼. 와!
아, 너무 아깝다.
아, 아깝다. 폭풍령이 좀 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폭풍령이 제 취향이 아닙니다. 폭풍령. 저, 저, 저 폭, 폭풍령이요.
어, 우리 불꽃형 있는데 불꽃형 뭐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불꽃령 어려워요, 원래.
어,
음. 자. 아, 네. 아니, 잡아야 되긴 해요.
안 돼, 달려줘. 아파.
폭풍령 빨리 와.
요술사 대기하는 거 보여? 현상금이다. 야, 안 돼. 이거 뺏기면 안 되는데.
로샨이 레디언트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먹었네, 그래도 군사가.
분사 먹으라고 준 거예요. 쫓아, 쫓아, 쫓아야지! 폭풍령!
어디 가니?
야, 너는 진짜 잉여다, 잉여.
누가, 군사가?
아우, 진짜 폭풍령이야, 폭풍령.
아, 라이언!
안 돼.
미쳐버리겠네!
유현상급.
어, 봤어. 어우, 폭풍령. 어우. 코스 없어요. 안 갔어요.
저, 저, 저 슈레기 같은 리키 아주 그냥.
아니, 저기 크립 여기, 크립 여기 있는데.
크림 여기 있어, 크림.
니네 뭐해?
크림 여기 있는데. 어, 깜깜해.
진짜 때리고 싶다. 아무리 알겠어 있어. 너무 들이대는 거 아니야?
다시 살아났어.
분사 어디 갔어요?
빠질 수 있어?
응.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빼, 그냥. 군사 밑으로 빼버렸어. 안 돼, 안 돼. 메두사 괜찮, 어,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아깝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오메, 죽겠네, 진짜.
아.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군사가 어디에 빼는 거지?
저기 아래 막으러 가.
적군의 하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래 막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깨고 왔어야 된다, 군사가.
빼야겠다.
아, 우리 팀 돼지도 너무 잘해.
빼야겠다.
상대방 돼지. 미쳐버릴 것 같아.
적군의 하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빼지 말지.
군사가 안 뺐어야 돼요. 군사가 왜 뺍니까 저걸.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상상 잡고
들어온 적이 하나 줄었고.
어.
하, 스톰은 어디 갔었을까? <laughs> 아이, 군사야 빼지 말고! 군사야 우리 가고 있다고! 저건 가짜겠죠 다. 진짜가 있었단 말이야?
요술사.
너무나도 놀랍다 진짜.
야, 이 creep creep. 저 드로우가 근데 밀고 와요.
아군의 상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너 또 어디가? 어, 오메 진짜.
군단이 저기 아래 막으러 가.
상부 병영이
야, 군사 넌 할 수
무리하지 마 그냥.
파괴되었습니다.
어.
있어.
어, 이거 나왔어. 드디어. 오십.
오.
나는 이게 선물이 되면 되겠는데. 선물이 안 되네. 선물이 안 되네.
어이구, 드로우 레인저 못 잡는 줄 알았어.
헉하면 죽을 뻔했다 야.
오.
선물이 되면 좋으련만.
그러게요. 되면 좋죠.
자, 미드 밉시다.
이제 끝납시다. 골드바도 없을 거고.
더블 데미지.
먹고 와. 여행회장을 타고 와. 아, 너 혈석 차님 별로 안 돼서 만화가 안 찬다고. 육십육이잖아, 육십육. 회복이. 아, 정말. 저 폭풍형 참으로 껐네요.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도끼전사 황금머리가 나왔는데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요.
잘 나온다. 나 하나도 안 나온대.
그냥 많이 까니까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그 정도면 잘 나오는 거 아니지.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통 하나나 두 개 정도 정도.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파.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힘들다.
레디언트가 승리했습니다.
어우, 끝나네요. 아, 너무 힘들다.
아이고, 힘들게 이겼어. 오십사 분. 아우.